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 보도해드린 미국과 캐나다 영해 인근 대서양에서 실종된 잠수정 소식 속보와 함께 이번 사고가 해피엔딩으로 끝나기를 기원합니다만은 만일 그렇지 않다면 매우 중대한 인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특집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이 해안경비대의 수색 임무를 지휘하고 있는 존 마거 소장은 어제 미국 해군과 캐나다 해군 그리고 캐나다 해안경비대가 함께 가용한 자원을 모두 동원해서 수색을 하고 있지만 아직 good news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마거 소장은 지금까지 코네티컷주 면적에 해당하는 수면을 모두 훑었지만 성과가 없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 코네티컷주의 넓이는요, 서울의 무려 24배 넓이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해안경비대는 바다 위를 훑으면서 음파 탐지기로 수색을 하는 것은 물론 항공기까지 동원해서 음파 추적기가 달린 이 부표를 바다에 띄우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마거 소장은 실종된 잠수정 수색 작업은 매우 복잡한 임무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 마거 소장이 매우 복잡한 임무라고 표현한 것은 이 잠수정의 위치 확인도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설사 위치를 확인했다 하더라도 실제 구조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난관을 해결해야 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무슨 얘기일까요? 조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뉴욕타임즈는 잠수정이 만일 수면 위가 아니라 깊은 바닷속 이 심해 바닥에서 발견될 경우에 사람이 직접 내려가서 구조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심해 바닥에 잠수정이 있는 게 음파 탐지기 등으로 발견될 수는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사람이 내려가서 구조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타이타닉호가 침몰해 있는 그 지점은요, 대략 4,000m 깊이의 바닥인데 이는 인간의 잠수 능력을 완전히 벗어나는 깊이이기 때문에 잠수부가 다가갈 수도 없고요. 결국 미국 해군의 이 무인 잠수정을 이용해서 구조를 시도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습니다. 실종된 잠수정의 무게는 9톤에 달하는 반면에 미국 해군의 무인 잠수정이 견인을 할 수 있는 최대 중량은 1.8톤에 불과합니다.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월스트리트저널이 해군 관계자와 인터뷰한 게 있는데요. 해군 대령 칼 슈스터 대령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잠수정은 위기 시에 무게추를 제거한 뒤에 스스로 부상을 해야 하는데 이번 민간 잠수정은 어떤 상황인지 지금 매우 의구심이 든다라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또 그런 기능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슈스터 대령은 만약 이 잠수정이 깊은 바다에서 스스로 부상하지 못할 경우에, 스스로 수면 위로 올라오는 능력을 갖지 못할 경우에 외부에서 잠수정을 끌어올려야 할 텐데 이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상당히 기술적으로 난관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BBC도 마찬가지로 우려를 표명했는데요. 이 BBC에 따르면 외부에서 이 볼트로 고정되어 있어서 선박이 수면 위로 떠오른다 해도 탑승자들은 외부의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탈출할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사람이 내려가서 볼트를 풀어줘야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죠? 잠수부가 내려갈 수 없는 깊이 있는 바다에 있다면 잠수부가 갈 수 없다고요. 결국 발견이 돼도 5명의 탑승원들은 그 캡슐 안에서 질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우려가 지금 점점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잠깐 이번 타이탄호의 지난 111년 전에 침몰한 타이타닉호의 바닷속 잔해를 관광한다라는 명목으로 이 타이탄 관광 잠수정이라는 그 사업을 진행한 회사 오션게이트라는 회사에 대해서 저는 이번에 취재를 하면서 상당히 의아스러운 부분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이 오션게이트라는 회사는요, 이번 타이타닉 잠수정 관광으로, 이번 잠수정의 이름은 타이타닉이 아닙니다. 타이탄 잠수정 이 관광으로 1인당 무려 25만 달러라는 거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준비한 상황을 알아보면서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한 부분이 한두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잠시 이 잠수정의 문제점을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션게이트라는 이 회사는요, 지난해 이 잠수정 관광 사업을 공개하면서 여기저기 홍보를 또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방송사에서는요, 취재기자가 직접 가서 이 대표와 함께 동행 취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여기서 사실 많은 문제점이 저는 보였습니다. 동행 취재한 기자도 그 문제점을 봤던 것으로 저는 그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자, 그 동행 취재를 한 기자는요, 취재하기 전, 그러니까 그 탑승을 하기 전에 우선 추후 사고가 발생해도 어떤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그 서류에 사인을 해야 했고요. 또 그는 처음부터 매우 불안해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기자가 불안해했습니다. 잠시 보시죠.
Not gonna lie, I was a little nervous. An experimental submersible vessel that has not been approved or certified by any regulatory body and could result in physical injury, disability, emotional trauma, or death. Where do I sign?
자, 그리고 드디어 이 기자가 문제의 잠수정에 같이 탑승을 합니다. 생각보다 잠수정은 좁았고요. 그 안에 있는 장비도 생각보다 복잡하지를 않았습니다. 뭐 복잡하지 않다라는 게 좋은 측면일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은 측면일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이 기자가 느낀 것은 너무 심플하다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복잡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너무 뭐가 없었습니다. 잠수정은 복잡할 필요가 없다. 엘리베이터 같아야 한다라는 그 대표의, 그 오션게이트 회사의 대표의 설명이 있었는데 그 설명이 좀 다소 구차스럽게 들리기까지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떤 부분의 그 파이프는요, 공사장에서 막 가져온 어떤 녹슨 그런 파이프였고요. 내부에 있는 조명은 캠핑용 조명 부품이었습니다. 그 회사의 대표도 그거 인정했습니다. 심지어는 잠수정을 조종하는 그 조종기는요, 아이들이 게임할 때 쓰는 요만한 조악한 그 컨트롤러 하나였습니다. 안 믿어지시죠? 한번 보시죠.
Oh,
Take your shoes off, that's customary.
okay.
Wow. Inside, the sub has about as much room as a minivan.
So this is not your grandfather's submersible. We only have one button, that's it. It should be like an elevator. It shouldn't take a lot of skill. I got these from Camper World. We run the whole thing with this game controller.
Come on!
더 웃기는 건 당시 일부 민간 참가자와 기자까지 태웠던 이 잠수정은요, 불과 37피트, 그러니까 미터로 하면 한 11미터 정도밖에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거의 그쯤 내려가다가 결국 이상이 생겨서 바로 다시 올라오고 말았습니다. 실패하는 거죠. 생각해보면 그때는 잠수정 외에 바다 위에 다른 보조선들도 있었으니까 바로 올라올 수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지난해에 이 시험 잠수를 한 후에 오션게이트가 얼마나 더 기술을 개발하고 또 안전을 더 보완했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상황을 감안해 본다면 우려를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쯤 해서요, 용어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지금까지 그 뉴스에서 잠수정, 잠수정 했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잠수함과 잠수정은 어떻게 다른지 쉽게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수함은 군용이고 잠수정은 민간용이다? 아닙니다. 군용도 잠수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다른 게 있습니다. 자, 우선 잠수함. 이 잠수함은 우리가 다 아시는 그겁니다. 영어로도 다 아시죠? submarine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건 잠수정이죠. 잠수정. 근데 이건 영어로는 submersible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submarine과 submersible, 잠수함과 잠수정은 어떻게 다를까요? 네, 잠수함은 해저에서 독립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점이 중요하고 그게 가장 기본적인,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잠수함은 그리고 전력 공급도요, 독립적으로 갱신할 수 있기 때문에 산소가 부족하면 산소 공급도 독립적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지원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잠수정, 이 submersible 잠수정은 물속에 잠수해서 이동하고 작동하는 것은 같지만 전력 공급을 계속 해 나가면서 운행하는 게 아니고요. 출항 당시에 정해져 있는 전력, 정해져 있는 산소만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잠수정의 이동과 활동을 위해서는 주변에 그를 돕고 지원하는 더 큰 선박의 지원이 항상 필요하다는 그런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에 실종된 게 이 submersible 잠수정인데요. 왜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위급하고 걱정스러운지 그 차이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차이점을 알면 더욱 이해가 쉽게 그리고 더 빠르게 되실 겁니다.
자, 이번에 타이탄 잠수정의 실종 원인은 여러 가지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동력 이상이나 화재, 침수 등의 상황 탓에 실종됐을 수도 있고요. 이 바닷속에 어떤 물체에 잠수정이 걸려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단순히 통신기기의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통신기기의 이상을 그저 단순한 문제로 칠 수는 또 없는 게 바닷속 깊은 곳에는 그 GPS 자체도 작동이 잘 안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려스러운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번 수색 작업이야말로 신의 가호가 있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편 실종된 타이탄 잠수정에 탑승한 사람들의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그들은 영국 국적의 억만장자 해미쉬 하딩이라는 사람, 올해 58살입니다. 그리고 파키스탄의 재벌가 사자다 다우드 48살, 그리고 사자다 다우드의 아들 19살짜리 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해양학자 폴 앙리 나졸레 77살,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이번 잠수정 관광을 주도한 회사 오션게이트의 대표이자 잠수정 조종관인 스탁턴 러쉬라는 사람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앞서 영상 보실 때 그 기자한테 이것저것 설명을 하던 사람 있죠? 실내등은 뭐 캠핑 월드에서 사왔고 조종하는 컨트롤러는 게임기 컨트롤러로 하면 되고 뭐 그렇게 하면 설명하면서 보여줬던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스탁턴 러쉬라는 그 CEO입니다. 그 사람이 직접 조종을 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참 그렇게 보니까 그 회사도 참 답답한 게요. 탑승객에는 무려 25만 달러라는 거금을 받고 운영을 하는데 회사 대표라는 사람이 회사 운영도 평소에 하죠. 또 25만 달러짜리 관광에 나설 때는 또 본인이 직접 몰고 나가서 그 잠수정을 조종하고 하죠. 그런 시스템이네요. 사실 이 회사는 그동안 몇 명의 고급 기술진들이 회사를 떠난 것을 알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지난 2018년에는 이 회사의 해양운영기술국장을 맡았던 데이빗 라크러치라는 사람은요, 비파괴 검사라는 소위 그 어떤 특정 안전검사를 하지 않고 이 잠수정을 심해로 내려보내려고 하는 회사의 입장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말을 남기고 회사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이번 실종 사건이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만은 만일 최악의 상황으로 끝나게 된다면 이건 정말 인재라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잠수정 타이탄호 실종에 관한 내용 중 웬만한 언론에는 잘 나오지 않는 내용들을 급히 좀 추려서 특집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이라도 발견됐습니다. 아니, 뭐 발견만 갖고는 안 됩니다. 막 구조됐습니다. 라는 속보가 어디서라도 터져 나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추가 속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굿뉴스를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